안녕하세요, 시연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짜입니다. 오늘은 이 젤리 먹기를 해본데요.
젤리 먹방을 해볼 거예요.
지, 어, 근데 이거 지난번에 이거 먹어봤거든요.
아, 이거 거미젤리요. 거미젤리가 잘라졌어요.
이, 거, 이 거미젤리 있잖아요.
자, 그럼 한번,
지난번에 이거 먹었잖아요.
네, 이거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빨간 거 딸, 딸기 맛이고요. 파란 거 먹어볼게요. 음, 파란 거는 포도 맛? 전, 그런데요. 아, 잠깐만 기다려요. 아직 그게 나올 때가 아니에요.
오늘 지렁 젤리.
지렁이 젤리.
좀 파란색이야.
자, 지렁이 젤리인데요. 저는 파란 색깔. 자, 지안이는? 자, 지안이 노란 색깔 젤리고요. 저 파란 색깔 젤리입니다. 먹어볼게요. 어, 셔. 너무 쉰데? 너무 셔! 못 먹겠어. 너무 셔. 자, 다음은요. 피자 젤리. 짝짝짝짝.
어, 나 누군데?
음. 아, 그렇게 보여주면 어떡해요. 이렇게. 피자 먹어볼게요. 아, 맛은요? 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아무 맛도 없고요. 이 맛은 별로입니다.
저는 이 초콜릿 먹어.
근데 잠깐 기다리세요. 음, 이 피자 맛은요, 모르겠어요. 에, 무슨 맛이지? 아, 모르겠어. 젤리빈, 아, 젤리빈 가져가지 마세요. 아, 젤리빈. 우유만 좀 먹어볼게요. 아, 아, 아.
아, 진짜
한 개 먹으세요. 자, 이, 이거 줄까요, 이거?
이런 거 싫어하는데요.
아, 그래요. 아, 빨간. 빨간 거 줄게. 빨간 거.
레몬 맛 또는
사과 반, 레몬 반.
사과 맛이야.
사과랑 레몬 반.
자, 이번에는 하트 젤리, 하트 젤리. 아, 하트 젤리. 하트.
지난번에 저 이거 먹었는데요. 입이 파래졌어요. 지난번에 저 이걸
우리 혓바닥 진짜 파래진 거 아니야? 한번 해봐. 괜찮아. 먹어볼게요. 우와. 으.
<laughs>
아, 아유, 진짜. 으, 으. 아우, 못 먹겠어. 저기요, 앉으세요.
이번에는 이 초콜릿
아, 기다려요. 맛은요, 딸기 맛이에요. 하트 파란, 파란 색깔 맛은 뭐였어요?
어떤 거예요?
아니, 하트 있잖아요, 이거.
아,
파란 색깔 맛은 무엇이었어요?
저는요, 좀 단 블루베리나 포도였어요.
그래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별. 별 과자입니다.
별 과자, 과자, 디디디.
과자, 디디디디. 아, 초코. 아니, 초코, 초코. 너무 맛있어.
어,
이거는 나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자, 이번에는 해볼까요? 삼, 이, 이, 땡!
개뼈다귀.
바로 개뼈다구입니다. 아유, 개뼈다귀입니다.
아니, 이쪽에 이렇게 좀 잘라.
아유, 에.
이거 왜 안 잘라지지?
원래 그래. 안 잘라줘, 이거 그냥 먹어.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잘라줄게. 아, 좀 줘봐.
저, 좀, 아유.
내가 잘라줄게.
에이, 잡아당겨.
이, 이야.
아, 개, 개가 이렇게 힘이 세.
어,
아, 너가 더 많이 먹잖아.
어, 뭐야?
빨간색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사과.
사과!
응.
하얀 색깔은?
사과.
하얀 색깔은?
바닐라.
바닐라 맛이 있어?
응?
응, 그래, 있다, 있다. 자, 다음 거는 바로바로 바로 어디 갔냐? 그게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아, 여기 있다. 이번엔요, 따다다. 어우, 어디 갔어? 떨어졌어요. 자, 여기 보세요. 쿠키.
이,
오, 쟤네들 저기 쿠키 있어요. 자세히 보면요, 사람, 사람이에요. 조각 혹시 맞추지나? 딴딴, 따단, 딴딴, 따단. 어, 합쳐지긴 했어, 근데. 원래 이 조각이었나봐요. 볼게요. 무슨 맛이죠? 땅콩 맛.
맞아요.
땅콩 맛인데요. 맛있네요. 음. 맛있어. 자, 이건 뭘까요? 바로 해바라기씨입니다. 해바라기씨. 해바라기씨가 여기 엄청 많은데, 아이, 기다리세요. 이거 먹어. 여기 해바라기씨. 어머나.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이 해바라기씨를. 해바라기씨. 아, 여기 책상에서 뿌리자. 자, 먹을게요. 아, 감기잖아요. 아니, 초코. 아니, 초코. 아, 여기는 진짜, 와, 진짜 들어있네. 여기 안에 땅콩 들어있어요. 아, 여기 안에 씨가 들어있나? 응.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돌이에요, 돌! 돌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돌을.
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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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이 너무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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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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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으... 다시. 초콜릿.
아, 한 방에 못했어.
한 개 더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번에는
별
별, 이거,
위에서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에요? 노란 색깔은?
음, 배.
아, 기다리세요. 딸기 맛. 응. 딸기 맛이에요. 어, 자. 자, 다음에는요.
내가 있는 거 골라요.
야, 여러분들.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잖아요. 여기 있는 거를 가장 맛있던 거를 몇 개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가장 맛있던 건 일 등은 아니지만 이거, 이게, 이거 맛있었어요.
저도요. 아니, 초콜릿.
에, 초코맛. 음. 모두 다 아는 맛이야. 볼을 씹어 먹겠습니다.
음.
에, 또 아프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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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부러졌어요.
음.
이빨이 나왔어요.
진짜, 진짜 이빨이 나왔어요.
이빨 썩은 이빨이네요. 검정색이 해보니까.
아,
아, 아, 너무 아파요.
빨리, 이거 보세요.
볼을 먹다가 이빨이 빠져나왔어요. 우.
<laughs>
까치야, 까치야. 그리고 왜? 자, 가장 맛있던 한 개 더 있었습니다. 바로 해바라기씨. 어, 맛있었다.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아, 저기요! 제가 그냥 줄게요. 응.
한우하고 미국산 고기하고 몇 배 차이 나는 거야? 한우는 저 정도로 저 정도면 두 덩어리 들어있어.
어,
어머나!
한 일곱 배 나는 거야.
너무 맛있다.
가격 차이가. 어머님이 나한테 누나가 사왔다면서 진짜 미국산 등심 두 덩어리 엄청 큰데 육백 그램, 육백 그램 정도 되는 거야.
어, 잠깐만요. 저기, 이거는 말고 다른 거 먹으세요.
하나에 삼백 그램 넘는 소리인데 그거 한참 먹어야 육 킬로그램밖에 안 해.
어, 저, 저. 자, 이거 때는 이것도 맛이 엄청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게 한우라고 생각을 하나 생각해보면 한우가 그 정도 등심 두 덩어리 들어가
파란색은요, 과일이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맛있었어요.
있으면 못해도 한 오만 원 가까이 하지 않나?
왜요?
하나? 하나? 근데 그건 또 육백 그램도 아니지 싶어. 말이 두 덩어리 좀 작아서 그램수로 따지면
에? 원래 콜라 맛인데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트레이더스 같은 데 갔었을 때 만약에 저 정도 등심이 두 덩어리 들어있는 게 그램수 모르겠는데 그래도 오만 원, 오만 원이고 오만 원
콜라 맛이야. 진짜. 야, 향, 야, 향 맡아봐.
콜라!
하지 않나?
봐봐, 콜, 콜라잖아요.
한우 하나
콜라 맛이야.
다섯 배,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나는 거 같아. 정확하게 모르겠어. 여섯 배는 나지 않나? 그건 모르겠어.
너무 맛있다.
다섯, 여섯 배?
자, 그러면 안녕.